Chapter eighteen, Role Play, 구매 잘못 등 본인의 경험. 이건 사실 role play는 아니에요. 하지만 role play 콤보 안에 있는 거죠. 십일, 십이, 십삼 번에서 role play가 출제가 되는데요. 십일 번에서는 어, 누군가에게 전화를 해서 혹은 이제 만나가지고 세네 가지 질문하는 유형이고요. 그 다음에는 보통 문제가 발생됐다, 해결을 해봐라, 이제 일반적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십삼 번 role play 콤보 마지막 문제는요. 어, 물건을 잘못 구매했거나 예약을 잘못했거나 물건을 살, 샀는데 만족스럽지가 않아요. 아니면 주문을 했는데 뭔가 잘못 온 거예요. 이런 상황들인데요. 그러면 이제 첫 문장이 I have a problem with, 어, 뭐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라고 설명하는 게 가장 무난할 것 같아요. I had a problem with, 아, 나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라고 아, 처음에 문제 설명을 하는 게 가장 무난할 것 같아요. I had a problem with my phone. 아, 사실은요, 제가 핸드폰을 사본 적이 있는데요. 어, 그 핸드폰에 문제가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I had a problem with my online purchase. Purchase는 이제 구매잖아요. 그러니까 온라인자가 붙었으니까 인터넷으로 구매한 거죠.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구매한 게 문제가 있은 적이 있었어요. Maybe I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가 문제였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요. Maybe I pressed the wrong button. 저는 개인적으로 오픽 시험을 보는데 굉장히 오래전 일이에요. 오픽 초창기, 오픽이 우리나라에 퍼지는 거의 초창기였는데 제가 오픽 시험을 보는데 뭔가를 단추를 잘못 눌렀나 봐요. 그래서 오픽 영어 시험을 제가 신청을 한 게 아니라 오픽 한국어 시험을 선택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uh, maybe I pressed the wrong button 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첫 시험부터 칠만 팔천백 원을 날리게 됐습니다. Maybe I pressed the wrong button. 잘못된 버튼을 그 당시에 눌렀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Maybe I said it wrong. 제가 물건을 잘못 샀는데요. 직원한테 내가 말을 잘못했나 봐요. Maybe I said it wrong. 말을 잘못했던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문장은요. I explained the problem to 누구에게, to 누구에게 그 문제점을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어, 물건을 잘못 구매했거나 예약을 잘못했거나 샀는데 물건을, 어, 물건을 샀는데 만족이 안 되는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을 했느냐까지 같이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아, 그 문제를 누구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습니다까지 해서 마무리 짓는 게 가장 이상적일 거예요. I explained the problem to the manager. 어, 그래서 문제가, 물건이 문제가 있어가지고요. 매니저에게 그 문제를 설명을 했습니다. I explained the problem to the owner. 오너가 주인이잖아요. 주인에게 그 문제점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혹은 오너 대신에 스태프를 붙여도 되겠죠. 직원에게 문제를 설명했습니다. 혹은 그냥 앞부분에서 어떤 사람들한 문제가 엮인 건지 말을 하셨으면요. 그냥 음, them, him, she 이런 식으로 문장이 끝나도 괜찮겠어요.